고난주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스스로 말씀과 기도를 묵상하며 신앙을 점검하는데요. 때론 믿음의 선조들이 남긴 자료가 당시 선조들의 헌신과 정절을 본받게도 합니다. 한국교회 초기 신앙인들과 선교사들이 남긴 자료를 통해 우리 시대 회복돼야 할 십자가 정신을 조명해봤습니다. 허성진 기자입니다.
한국 개신교는 세계 기독교 선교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첫째는 외국 선교사가 공식적으로 한국에 입국하기 전 이미 한국인들 스스로가 신앙 공동체를 형성했다는 점이고, 또 하나는 당시 성경을 우리말로 번역해 출판했다는 점입니다. 이 같은 사실은 한국 기독교가 외국 선교사들에 의해 일방적이고 수동적으로 복음을 싹 틔운 것이 아니라 자발적이고 능동적인 참여 속에 발전해왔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선교 여행 화가 증명서라는 게, 그다음에 이제 한국 기독교 박물관에서 소장하고 있는 유물을 통해서 보면 한국인들의 자발적인 주체적인 복음 수용의 역사에다가 외국인 선교사들이 와서 선교 활동을 통해서 한국의 기독교 신앙이 발전되고 수용되고 발전된 그런 역사를 살펴
천팔백칠십육 년 강화도 조약을 기점으로 우리나라에 들어온 외국 선교사들은 당시 직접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선교 방식보단 문서, 의료, 교육 분야 등 간접적인 선교 형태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한국 최초 선교사 헤론에게 고종이 내린 교지를 보면 이품에 해당하는 벼슬을 내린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제중원 의사로 활동한 헤론은 뛰어난 의술뿐만 아니라 성서 번역 사업에도 참여하는 등 큰 공적을 남겼다고 전해집니다. 따라서 고종이 헤론에게 교지를 내렸다는 사실은 초기 선교사들이 당시 조선 사회에 끼친 영향력이 대단했음을 짐작하게 합니다. 실제 당시 선교사들의 성서 번역 작업의 일환으로 진행된 초기 문서 선교 사업은 기독교계뿐만 아니라 일반 사회 문화 발전에도 지대한 공을 남긴 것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진행된 찬송가 발간은 기독교 문화 발전의 큰 토대가 됐습니다.
성경, 찬송가를 비롯한 이 신앙 서적들이 현대에서 어떤 의미로 새롭게 조명돼야 될 것인가 하는 데 좀 중점을 두고, 그래서 과거의 그 기독교 신앙 서적들을 영인하고 널리 보급하는.
한편 선교사들에 의해 전해진 복음과 함께 한국인들을 중심으로 진행된 자발적 복음 수용의 노력은 천구백칠 년 평양을 중심으로 전국 교회에 퍼져나간 대부흥 운동의 씨앗으로 자리매김합니다. 목숨을 아끼지 않고 선교에 임했던 서양 선교사들과 조선 땅의 부흥을 꿈꾸며 고난을 이겨낸 신앙의 선조들이 뿌린 땀과 피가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을 다시 생각하게 합니다. CGN투데이 허성진입니다.